다음 주는 대박 라이브가 예고가 돼 있습니다. 제가 이 모델 쓰리 RWD 모델을 구매를 했는데요. 이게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쓰고 국내 기준으로 삼백팔십이 킬로미터를 받았어요.
음. 어, 어.
영국에서 이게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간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.
음.
근데 이게 또 해봐야 되잖아요.
이것도 거북이걸음을 갔다 온 건 아니겠지?
그쵸. 완전 정확히 내돈내산 컨텐츠.
음. 박 피디가 투자했습니다.
네, 제 돈은, 제 돈이 오천만 원을 박은 내돈내산 컨텐츠로 사월 삼십일 화요일 열두 시부터 이제 명장님 댁에서 준비 시작해갖고 라이브 핸드폰으로 킨 다음에 이 서해안 고속도로로 저쪽 새만금까지 찍고, 네, 새만금 찍고 얼추 평택의 행담도까지 가면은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
<laughs> 음. 음. 오케이. 군- 군산 지나서 새만금. 네.
그래서 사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일단은 가보다가 만약에 차가 쓴다 그러면 그것도 나름의 콘텐츠가 아닐까.
<laughs> 네.
그러면 이제 보험사에 불러야겠죠? 그리고 이거는 또 이때 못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요거는 사실 하이라이트 같은 걸 만들면은 느낌이 안 살잖아요. 조작 이슈 막 이런 걸 수도 있을, 있을 수도 있고, 그냥 제가 라이브 통짜로 여섯 시간짜리를 그냥 올려놓을 테니까 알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음.
겸사겸사 이제 명장님이 뭐 승차감 이야기도 해주시고 하실 거잖아요.
아, 네.
네. 그리고
떠나기 전에 일단 하체도 한번 들여다보고, 아, 요, 이렇게 하체를 구조 가지고 있구나.
네. 음,
이게 이제 본인도 여러 번 한번 구조를 대강 한번 알린 다음에, 그다음에 출발해서 새만금까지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네.
단, 속도는 그렇다고 저속으로 가지고, 우리 고, 도, 고속도로에 나와 있던 그 표지 속도로 갈 거예요.
네.
뭐 팔십이면 팔십, 백이면 백 이렇게 뭐 맞춰서 한번 가볼 테니까 한번, 어, 그렇게 가면 재밌지 않을까요?
막 이렇게 전기 아낀다고 뭐 일부러 막 열심히 뭐 회생제동 열심히 쓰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.
아니요. 더우면 에어컨 켤 것이고요. 당연하게.
네, 다 해죠. 뭐 더우면 에어컨 켜야 되고.
음, 다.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주행에서 진짜로 우리가 일반적인 주행에서 어, 어떤 차 피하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
음.
진짜로 이게 우리가 제원이랑 정말 맞는지, 정말 이걸 우리가 그렇게 제원이 나왔지만 우리는 그럼 몇 프로를 맞춰놓고 운행을 해야 되는지 어떤 표준을 실차에서 한번 드리려고 저희가 방송하는 겁니다.
네. 음. 맞아요. 그 다른 분들은 이 막 시승차 받아갖고 하시던데.
어, 그러니까 그걸 받아가지고 그 차를 좀 받아서 피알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
네.
우리 피알이 아니라요.
그렇죠.
우리가 실질적으로 내가 이 차를 샀을 때 정말로 한번 충전할 때 얼마까지 가고 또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, 그리고 피로감은 어떤지 이런 걸 볼 거니까요. 이거 우리는 진짜 방송하는 거죠.
완전, 완전 내돈내산.
왜, 왜냐면 저건 어디, 어디에서 그 협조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차를 샀어요.
네. 내 차, 내 차.
예, 차를 사가지고 해보는 거니까, 새 차 가지고 해보니까, 그 나중에 이제 연도가 되고 기로 되고, 그거보다 좀 성능은 떨어지겠지만, 어차피 새 차 가지고 제대로 한번 표준을 한번 잡아보는 게 어떨까라고 해서 우리가 이번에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네. 음. 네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걸 시승차로 한번 해보려고 테슬라한테 물어봤거든요. 우리 집도 시승차 주면 안 돼요? 라고 물어봤더니 우린 안 준다 그래갖고, 그, 아, 그래.
음,
그래, 주지 마라. 씨, 내 걸로 한다.
음.
그래갖고 제 걸로 하고요.
뭐 새 차 가지고 하는 거 더 낫지 뭐.
그쵸. 완전 나오자마자 하루 된 차로.
완전. 응, 하루 된 차로.
네.